객관적으로 사회를 보고 있어요, 지금. 네, 시간 절약하고.
그러면 여기 질문 안 해, 지금? 질문 다 되는데.
시간적으로. 사회자의 말을 더하면 퇴장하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는 사회자가 하고 주체는 비평론가가 기독교 신학사서 검증할게요. 옆에서 주최자한테 이러쿵 저러쿵 주문하지 마세요. 저는 이만희 총회장님을 옹호하려고 여기 나온 거 아닙니다. 어디 사회자한테 옹호자라고 얘기하고 그래요. 쓸데없이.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저는 고발 들어가요, 고발장. 그리고 질의할 때 조금 목소리를 낮춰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, 서로. 이만희 총회장님께서 시간 관계상 1부는 끝났습니다. 종말론에 대해서 30분간 견해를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
종말론에 대해서.
예, 그 종말에 관해서도 이미 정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안 되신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수님은 마태 13장 38절 39절에서 본 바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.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. 결론부터 말한다면은 이 예수님이 왔을 때에는 육적 이스라엘의 종말이었습니다. 그래서 선지자도 이렇게 말하면 목자들이 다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예언도 세례 요한 때까지 끝났다 그랬습니다. 물론 부패 때문에 그랬겠죠. 새로운 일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게 되었기 때문에 모세 율법이 아닌 새 일 말입니다. 그 새 일이라는 것이 하나의 육적인 것이 아니고 영적인 것. 요한복음 1장의 13절에서와 같이 육적이나 혈통은 이거 상관없이
종말이기 때문에 이제 첫 시간에 우리 이만희 총회장께서 이 창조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하시지 않겠나 해서 제가 질의를, 이 창조에 대한 질의를 한 가지만 제가 좀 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이제 그 이만희 총회장께서 지은 천지창조라 하는 그 책에, 천지창조 책 있죠?
네, 있죠? 예, 그게 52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두 개의 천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없어지는 천지와 또 새로 창조하는 천지라는 그런 어떤 뉘앙스를 풍기는 이제 내용을 제가 읽어봤습니다. 예, 그래서.